어, 꾸준히 전개되어 왔는데요. 앞으로도 이 민주노총의 개별 투쟁이 아마 힘차게 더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어, 금속노조 김종학 수석부위원장의 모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막을 수 있는 입법 운동까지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어, 과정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현대중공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 조선산업 위기 상황을 빌미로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통해서 노동자들을 거리로 내몰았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연속 흑자를 기록한 기간에도 구조조정을 이어갔습니다.
네, 생계를 위한 경영 체제 사업 혁신을 하는
회사는 적자에 허덕이고 그 적자로 인해서 그 적자를 핑계로 노동자들을 길거리로 내몰면서 정작 주주 본인들은 삼 년간 이천구백억에 이르는 배당잔치를 벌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예, 지금 현대중공업에는 예, 모든 현장의 노동자들이 쑥대밭에 아수라장에서 불안정 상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든 원인 제공은 경영 승계에 대한 부분에 자본 축적을 해서 이루어진 원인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끊어지지 않는 중대재해가 발생하고 끊어지지 않는 산업재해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불보듯 뻔하게 내년에는 경영 승계를 이루려고 원래 발버둥 치고 더 노동자의 목숨까지 주머니에 있는 돈까지 다 빼들어가는 그런 아주 악랄한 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 부족한 내용들을 어, 토론회나 여러 국회 이런 데서.